거실만 200평이었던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서일까? 자기는 주연 아니면 안 한다며 주연 섭외는 받지도 말라 했던 그녀는 누구일까요? 조연으로 섭외가 들어오면 절대로 캐스팅에 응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그녀, 지조인 것인가, 자존심인 것인가? 당신이 모르는 비밀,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김혜자는 1941년 9월 서울 출생으로 현재도 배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대표적인 국민엄마로 1960년부터 70년대 TV방송 초기 때부터 왕성히 활동했는데요. 최불암과 20세기 한국 최고의 연기자로 인식되며 국민적 인기를 누렸고 현재까지 고령의 나이에도 그녀의 특유의 사랑스러움과 애잔스러운 연기력은 전 세대에 걸쳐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느덧 80대의 나이이지만 여타 원로 배우들은 조연에 머무르고 있는 것과 달리 조연 출연 제의는 소속사에서 거절할 정도로 김혜자는 아직도 작품 선정 기준에서 본인이 주연이 아니면 캐스팅을 고사한다고 합니다. 김혜자는 80대 여배우 중 나문희와 함께 원톱 주연을 소화할 수 있는 소수의 여배우였기에 주연은 당연한 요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80대임에도 그녀의 연기력과 영향력은 항상 인정받지만 조연 출연 거절은 그녀 개인의 욕심인지 지조인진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팬들의 판단의 몫으로 남기도록 하죠. 김혜자의 대표작이라 말할 수 있는 작품들을 꾸준히 경신해온 경력은 정말 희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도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자의 선배 배우 김영옥은 김혜자를 완벽한 배우로 인정하며 어디에 내보여도 나무랄 데 없는 배우는 틀림없이 그녀라며 김혜자가 저렇게 큰 역할과 주류를 이루는 역할을 많이 하는 것이 부러웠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김혜자는 데뷔 이후에 졸업 연수 작품을 찍은 모습을 보며 스스로의 연기력에 실망을 하기도 했는데요. 배우가 되고자 하는 열망만 가득하고 연기에는 소질이 없다고 스스로 판단한 그녀는 한때 연기를 내려놓고 도망치기도 했습니다. 몇 년이 흘러 그녀는 결혼 후에 한 가정의 어머니로 살던 도중 27세의 나이에 다시 연기에 대한 갈망을 느꼈고 3년간 연극 무대에 서며 연극계 신데렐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에 김혜자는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1969년 MBC에 스카웃되며 지금까지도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원봉사 선구자격 인물로 유명한데요. 처음 아프리카를 방문했을 때 죽어가는 아이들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몸을 떨며 울기만 하는 모습이 방송되면서 사회에 큰 충격을 주어 해외 긴급구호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킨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절친인 김수미가 밝히기로는 김혜자는 실제 성품도 알려진 이미지와 똑같으며 쉬는 날에는 쌀가마니를 등에 이고 고아원의 기부 활동을 다녔다고 합니다.
그녀는 방송에서 서민 어머니 연기를 많이 했지만 그녀가 어릴 적에 살던 집은 거실만 200평이었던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살림은 물론이고 자기 몸 돌보는 수준의 생활도 매우 서툴다고 하는데요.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은 투병 생활을 하면서도 김혜자를 보며 자기 없이 어떻게 사냐며 부인 걱정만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흡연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흡연의 계기는 심한 입덧 때문이었지만 의외로 이러한 케이스들이 많다고 합니다. 심지어 임신 전에는 담배 냄새가 역해서 싫어했던 여성이 임신 후 갑자기 담배 냄새를 갈구하는 사례도 있을 정도라는데요. 임산부에게서 나타나는 이미증의 일종이 김혜자에게 나타난 것이며 그녀는 한때 연예계에서 알아주는 꼴초였다고 합니다. 국민엄마로 평이 자자하며 온화하고 부드러운 웃음이 할머니를 떠오르게 만드는 명배우 김혜자는 최근 우리들의 블루스에 출연하면서 깊은 울림을 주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팬분들에게 감동과 눈물을 선사하는 국민 배우로 계속 활동해 주시길 희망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보실 수 있는 좌측 추천 영상과 우측 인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시청해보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립니다.